함께 공부할 내용 분수의 덧셈을 해 볼까요? 1입니다. 우리 분모가 다른 경우에 분수의 덧셈을 해볼 건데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2분의 1과 4분의 1을 더합니다. 우리 그림 이용해서 알아볼게요. 자, 2분의 1, 두 개 중에 하나 색칠됐고요. 4분의 1은 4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칸 색칠이 됐어요. 자, 이것을 더할 건데 잘 보시면 2분의 1 그림이 뭔가 변화가 있습니다. 칸이 더 잘게 잘게 나눠져서 4칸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색칠이 2칸 되어 있거든요. 이게 통분이잖아요. 왜? 여기랑 똑같이 4칸 되게 분모가 4가 되게 이 분수를 바꿔준 거예요. 왜냐하면 칸의 크기를 똑같이 맞춰줘야지 3칸이 색칠됐어. 4칸 중에 3칸이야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여기랑 여기 2칸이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칸 크기가 다른데 안 되겠다. 그치? 나누어진 큰 칸 크기를 맞춰주자. 그 작업이 바로 통분이에요. 분모를 같게 해주자. 이런 느낌이죠. 자, 2분의 1을 여기처럼 4분의 1로 바꿔줬고 거기다가 4분의 1을 더해줘야 된다. 그러면 여기는 3칸이 되는데 4분의 1 3개가 되기 때문에 4분의 3이다 라고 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다시 한번 2분의 1을 분모가 4인 분수로 바꿨다. 여기 분모 4이기 때문에 통분을 했다 이거죠. 분모는 더하나요? 여기 4분의 1 하고 4분의 2를 더하는데 왜 분모를 더하겠어요? 그치? 한 칸, 두 칸 더한다. 분자끼리만 더하는 거죠. 그래서 4분의 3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분모를 같게 만든 다음에 분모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해주시면 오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통분을 해서 덧셈을 해보도록 할게요. 통분하는 방법이 두 가지잖아요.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는 게 있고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는 게 있죠. 따라서 덧셈도 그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볼 거다라는 내용입니다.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겠다. 자, 6이랑 8 곱해서 48로 만들어 줄 겁니다. 앞에 분수는 8을 분모 분자에 곱하고 있고요. 뒤에 분수는 분모 분자에 6을 곱해서 분수를 만들고 있네요. 분수는 48분의 8이 되고 48분의 18이 되겠습니다. 자, 분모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해야죠. 8과 18 더해서 26. 자, 약분 한번 더 할 수 있겠는데요. 24분의 13이라고 써줍니다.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면요. 분모 찾기가 굉장히 편하죠. 공통분모가 바로 나옵니다. 자, 그런 특징이 있네요.
자, 여기 약분을 했다라는 내용도 나왔고요. 다음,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겠다. 자, 여기 6이랑 8의 최소 공배수는 24. 좋아요. 24로 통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공배수 구하는 과정 여러분들이 앞단원에서 공부했는데 잘 기억하고 있어야겠죠? 진행하겠습니다. 4를 곱해야지만 24가 되고 3을 곱해야지만 24가 되겠죠? 그럼 분수는 24분의 4와 24분의 9가 됩니다. 자, 더하면 얼마? 24분의 13. 자, 이렇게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게 되면 분자가 작기 때문에 더하기가 쉬워요. 수가 간단하니까. 그런 특징. 그리고 이렇게 약분하지 않거나 약분을 몇 번 안 해도 되는 그렇게 간단한 분수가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이랑 두 번째 방법이랑 잘 정리해서 연습 많이 해주세요. 자, 이번 내용 여기까지였습니다.